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 더 골드문 진행의 문다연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대통령의 날로 쉬어가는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유럽 증시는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특히나 러시아 증시 같은 경우에는 십삼 퍼센트 하락을 보여주면서 우크라이나발 위기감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과연 이 시장의 압박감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시즌 종료는 아닐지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에 대한 해답 두 분의 전문가님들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인사부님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뭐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어, 이 올림픽 대표팀이 이제 올림픽을 끝나고 금이 환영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어디로 갔는지 뭐 함흥차사도 아니고. 근데 그 얼마 전에 그 꽤 인기를 많이 끌었던 오징어 게임에 이런 말이 있었죠. <laughs> 이러다 다 죽어. 그래서 지금 이러다 좀 다 죽을 듯한 좀 위기입니다. 좀 이제 매매를 하다가 어, 너무 많이 좀 하락을 해서 어, 좀 이제 매물이 나와주는 경우도 있는데, 어, 한간에는 또 아까 말씀하셨던 뭐 시즌이 종료가 된 것이 아니냐, 정말. 아니면은 또 이제 반감기 때문에 어, 쭉 하락을 하다가 또 삼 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오늘 방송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어, 좀 올라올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고, 그다음에 언제 올라올지 어느 정도, 어, 좀 예상하는 폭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이 오징어 게임의 명대사가 생각나는 요즘 시장이 아닌가 싶은데요. 과연 이 시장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잠시 뒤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한수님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일단 뭐 러시아 문제가 많이 들고 있죠. 방금 뭐 어, 코인, 아, 코인 사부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오징어 게임의 또 한 가지 명대사, 또 깐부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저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좀 깐부를 맺고 좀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쉽지 않게 서로 어, 자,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아, 러시아는 자기만의 이득을 좀 취하고 싶고 그거를 어, 쉽게 내놓지 않으니까 약간 떼를 쓰고 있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미국 입장에서는 뭐 아무것도 뭐 당장 <laughs> 해줄 수는 없고 우크라이나의 좀 내전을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지정학적 위치, 그러니까 어쩔 계속 누누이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아 좀 지, 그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예전에 많은 사례들, 어, 포함해서 뭐 본, 제가 조사한 것만으로도 네 차례, 다섯 차례가 되거든요. 그랬던 뭐 우크라이나 전, 아, 이라크 전쟁 포함해서 그런 등등 했던 것들 모두 웬만한 것들이 그 당시에 그 기간 동안 뭐 뉴스가 나오고 분쟁이 나오는 동안 많은 하락이 있었다라는 걸 좀 아시면 그 이후에 그 하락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 다 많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이번 시장도 어, 잠깐의 힘듦을 좀 이겨내신다라면 곧 다시 좋은 모습을 어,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프닝에 오징어 게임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오징어 게임 룰을 잘 알고 게임의 규칙을 잘 안다면 시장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 이슈부터 체크해 볼게요. 코인 이슈 흑과 백, 먼저 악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인사부님.
예, 뭐 이번 오늘 악재도 뭐 예전에 또 말씀을 드렸겠지만 이거를 또 안 꺼낼래야 안 꺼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말고는 딱히 악재가 없다라고 봐도 어, 무방할 정도인데, 어, 뭐지 지정학적인 리스크죠. 어, 그래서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뭐 그래서 또 이제 뭐 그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로도 뭐 진입을 하라라고 뭐 이 뭐 이슈도 나오고 뉴스 나오고 오늘 아침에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어, 그 나오고 나서 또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계속 하락을 하루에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뭐 전쟁에 대한 불안감, 뭐 러시아가 뭐 사실 중국이 이제 채굴을 하고 있다가 중국 당국에서 이제 막 제재를 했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 옮겨간 게 미국, 그다음에 러시아 이렇게 돼서 이 러시아가 전 세계 채굴량의 한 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거 뭐 이제 뭐 파괴가 시설이 파괴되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채굴에 대한, 그다음에 수급에 대한 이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는 불안감 때문에 코인들의 가격이 좀 하락을 해주는 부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불안감 자체가 계속적으로 좀 지속이 되고 있어요. 어, 이게 즉 어제 방송이라든지 뭐 엊그제 방송 같은 경우에도 그냥 뭐 그냥 전쟁을 그냥 하면, 할 거면 그냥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하, 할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이 뭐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예전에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내려 이게 나, 앞으로 나와, 잘못해서 앞으로 나와 해가지고 이제 엉덩이 때리고 때리려고 하는데 안 때리고 막 이러고 있으면은 더 불안하잖아요. 그냥 시원하게 맞으려면 그냥 한 대 맞고 끝나는 게 바로 이제 좋은데, 막 이제 때릴 듯 말 듯 때릴 듯 말 듯 이러면은 여러분들 막 더 겁먹고 막 눈 찔끔 감았다가 막 뜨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그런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포감, 그 다음에 실망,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오면서 공포 물량이라든지 실망 매물들이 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이슈가 안 좋은 이슈가 나왔다가 아 이거 진짜 전쟁하겠어, 이십일 세기에 지금 뭐, 뭐 일반적인 국가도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큰 나라에서 어 그냥 뭐 하겠어? 라고 했는데 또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이슈가 나오고, 어 이거 뭐지, 진짜 전쟁 날려나? 근데 또 에이 설마 하겠어? 이러다가 그 다음날 또 보면 또 전쟁에 좀 악화되고 있다는 이슈가 또 나와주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피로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매수세가 좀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어, 좀 점진적인 상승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조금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더 실망 매물이 한 번 나오고 또 조금 올라갔다가 또 실망 한 번 나오고 막 이렇게 엄청나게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또 생각해 봤을 때 그런 말 있잖아요. 공포감에 살아. 그래서 뭐 투자의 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본에서 이제 칠백만 원으로 우리나라 돈 칠백만 원으로 천오백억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도 어 이천 년도에 그 리먼 어 사태 때 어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저점에서 그냥 막 엄청나게 주워 담아가지고 어 천오백억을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 사례들 또 들어보면 또 아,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 공포감에 사야 되는데 샀다가 또 내일 또 내려박으면 아, 왜 샀지? 라는 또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 하시는 그런 나날들이 지금 현재 거의 이 주째 지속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부분에서도 또 실망 매물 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 고점에 사신 사람들은 못 팔아요. 어차피 팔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산 사람들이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점점 점점 내려가고, 결국에는 또 고점에 있던 최고점 말고 고점에 있던 사람들이 더 내려가니까 어, 뉴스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 투자금 삼억이었는데 어, 어느 순간 보니까 팔천만 원밖에 남아있지 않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억 천, 이억 이천 찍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 이제 나중에 막 오천, 사천만 원까지 갈 것 같으니까 아, 그거라도 건져야겠다라는 심정으로 거의 이억 원대의 손절을 치고 있는 지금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그 많은 돈들이 증발을 하고 있는 와중에 누군가는 또 밑에서 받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적극적으로 뭐 지금 이제 공포감에 사고 뭐 떨어지는 칼날을 잡았다가 또 손에 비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지금은 좀 관망을 해야 될 때고, 만약에 물려 계시다라고 한다면 지금 뭐 추가 매수라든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두세요. 그냥 두시고 관망을 하면서 어, 분명 이 시장은 다시 안정화될 거고 지지 받아줄 거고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지금의 전쟁 공포감이 진짜 전쟁보다 더 큰 악재가 될 수 있다는 점 적절한 비유 통해서 예시를 들어주셨는데요. 어, 공포에 살아, buy the dip 이런 말도 있지만 지금 당장 좀 공포감을 사시기보다는 이런 상황들이 좀 잠재워진 뒤에 매매를 고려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코인 한수님의 오늘의 악재 살펴볼게요.
어, 일단 뭐 악재 같은 경우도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뭐 지금 어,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 글로벌 시장으로는 봤을 때 어, 모두 다 이 지금 푸틴의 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이 이목이 집중이 되고 그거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일 수 있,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푸틴이 어떤 얘기를 했고 그리고 그 내용에는 또 숨은 그 이야기에는 어떤 것이 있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어제 이 푸틴이 이제 돈바스 어, 친러 이제 분리주의 있죠. 지금 우크라이나 오른쪽 아래 구석탱이에 보면 이 돈바스 지역이라고 친러 어, 세력들이 좀 무장단체들이 이제 거기 좀 점거를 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분리주의를 가지고 있는 공화국들을 독립으로 좀 승인을, 승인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승인을 해주고 우호 조약을 체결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또 시장이 좀 떨어지고 있었죠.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은 이 푸틴이 직접 나서서 이제 우크라이나 동부의 이 돈바스 지역에 친러시아 분리주의자들이 선포한 자칭 뭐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그다음에 루간스크 인민공화국 독립을 좀 승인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나는 이것을 승리, 어, 승인을 하고 쟤들을 어, 공화국으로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쟤들을 지켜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호 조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좀, 좀 숨은 내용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예전에 이런 지금 이제 어, 친러시아 분리주의자들이 지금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전부터 오래 좀 몇 년간 오래도록 지속이 되면서 있었던 일인데, 그게 이번에서야 더 크게 커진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어떤 내용이냐면 예전에 이제 민스크 협정이란 게 있었습니다. 그때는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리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뭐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그다음 루간스크 인민공화국 등등 이 네 개의 이 어, 정상, 아니, 그 협의단이 모여가지고 어, 이 민스크라는 곳에서 어, 우리가 이거 향후 어떻게 할지 좀 조약을 나눴는데, 그때 이제 얘기가 나왔던 게 어, 러시아는 어, 걔들의 우린 건드리지 않겠어. 그 너희 우크라이나가 이 도네츠크랑 그다음 루간스크의 이 공화국을 어떻게 하든 우리는 좀 건들지 않고 평화적으로 조약을 맺겠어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어, 그 조약이 맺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분쟁은 계속 지속이 됐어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것, 것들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사이가 나빠지면서 러시아가 그 약간 균열 같은 느낌이죠. 이 균열을 조금 비집고 들어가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친러주의자들이니까 내가 지금 내가 맺었던 조약을 스스로 깬 겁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러시아는 민스크 협약 조약을 러시아도 승인을 하고 맺었던 걸 스스로 깨면서 쟤들 인민공화국을 어, 승인을 하고 독립을 승인을 하고 내가 무력을 어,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뭐 유엔 포함 뭐 여러 유럽 국가, 미국으로부터 이거는 협정을 일방적으로 깨고, 아, 나쁜, 어, 그니까 대단히 좀 나쁜 일이다. 이거는 어떻게 지역 분쟁 혹은 글로벌적으로 이제 신뢰가 깨지는 내용이다라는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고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자, 어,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러시아가 이제 여기 도네츠크이나 루간스크죠. 여기 이 동부 돈바스 지역을 이제 무력으로 개입을 하게 되면 우크라이나 땅으로 러시아 군대가 들어와서요. 들어와서 어 이제 우크라이나를 바라보고 뭐 이런 병력들이 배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의 입장에서는 또 우크라이나가 또 위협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이 일이 터지기 전에 뭐 미사일을 쐈다 안 쐈다 이런 얘기로부터 또 하락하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사실 그 내용이 뭐냐면 어, 이런 돈바스 지역에 그 러시아군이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이미 이 우크라이나 안에서도 이 돈바스를 싫어하는 구, 어, 군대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군대가 뭐 이런 훈련이나 이런 걸 통해 이제 돈바스 향, 향해서 쏜 건데 거기에 러시아가 좀 이렇게 피해를 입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강경하게 대책을 해야 되고 얘들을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이 푸틴이 처음에 어, 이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 처음에 이 연설을 할 때 어, 시장이 나쁘지 않았어요. 뭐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 말이죠. 근데 뒷부분에 어, 푸틴이 어떤 얘기를 했냐. 지금 우크라이나는 뭐 나치즘에 빠져 있다. 지금 어, 예, 내가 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어, 구, 어, 소련의 땅이다. 우리가 어느 정도 권리를 주장할 피, 이유가 있다라는 명목으로 이제 이런 뉴스를 내보내기 시작을 했죠. 그 이후에 많은 하락들이 있었고, 이 비트코인, 뭐 암호화폐, 뭐 유럽, 그다음에 러시아, 뭐 딸, 아, 러시아 이 화폐 가치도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이 푸틴 입장에서는 지금 아직 어, 우크라이나를 더 뜯어먹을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 조금씩 이 땅 따먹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세계 경제를 좀 흔들고 있는데, 제가 우스갯소리로 사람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지금 어, 러시아 입장에서는 지금 암호화폐를 채택을 하기 했으니까 이제 그 나라 잔고에 이 암호화폐를 쌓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매집을 하기 위해서 <laughs> 제가 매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일을 계속 벌이고 있고, 그다음에 이걸 질질 끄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솔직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뭐 허무맹랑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얘도 어, 어느 정도 러시아가 자기들이 마음만 먹으면 어, 이 시장을 와, 왔다 갔다 좌지우지할 수 있는 입장이라면 충분히 저점 매집을 감행할 수 있는 그런 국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정세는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앞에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같은 정세, 어느 한 사람의 말 한마디에 시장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럴 때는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관망을 하면서 이 러시아, 미국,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극적 타결 이런 내용이 나와도 그때 매수하셔도 솔직히 늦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 좀 안정적으로 좀 침착하게 대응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저희와 같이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셔도 늦지 않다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잠깐 코인 한수님과 역사 시간을 가져본 것 같은데요. 아, 일단 지금은 푸틴과 같은 정재계 유명 인사들의 말 한마디에 좀 시장이 크게 휘청일 수가 있기 때문에 코인사부님과 코인 한수님 모두 좀 지금 당장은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거에 유의하셔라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의 호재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인사부님.
네, 뭐 잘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거의 뭐 러시아가 좀 빨리 결정을 좀 해줬으면 <laughs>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이거 좀 시장이 좀 안 좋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 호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좀 그 안 좋은 것들 빼고 또 괜찮은 소식들이 좀 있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최근에 뭐 엔에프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에서도 어 이제 이 엔에프티에 관심을 좀 갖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국내 대기업들이 메타버스와 어 엔에프티 쪽으로의 어, 투자 또는 이 신사업 진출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대기업이라고 한다면 어, 자산 가치가 오조 원대 이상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조 원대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메타버스, 그 다음에 이 엔에프티 쪽으로의 어, 신사업 진출의 의사가 있다라고 밝혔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그러니까, 어, 올해 말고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가장 큰 사업 진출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과 그 다음에 뭐 사물 인터넷 뭐 이런 쪽이었거든요. 그런데 어, 올해 들어서는 이 사물 인터넷과 어, 사물 인터넷과 뭐 인공지능을 제치고 나서 제치고 뭐 저, 전기차 배터리 이런 것들을 제치고 어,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쪽으로의 사업을 진출하겠다라고 이제 의사를 밝혔습니다. 어, 세 곳 중 한 곳이에요. 세 곳 중 한 곳 정도가 그렇게 좀 밝혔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리나라 시-, 이 메타버스 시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엔에프티 시장 같은 경우에도 더 성장할 가능성, 더 성장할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얼마 전에도 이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이제 대기업에서도 메타버스 또는 엔에프티 쪽으로의 신사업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는 것들을 본다고 한다면 우리나라도 이 글로벌 이 흐름에 어, 좀 발맞춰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엔에프티 시장은 사실 많이 작은 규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엔에프티를 이제 뭐 매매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메타버스 쪽을 좀 이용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대부분 해외, 어, 이제 미국 쪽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미국 쪽 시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마 이, 이쪽에서 매매를 하신 분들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미국에서 매매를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매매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뭐 갈라라든지 그런 이 갈라 관련된 엔에프티 같은 경우에도 다 미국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작아요. 그러면 대기업들이 들어와서 어, 이 시장을 확장시키고 뭔가 이 생태계에다가 이 시장에다가 좀 바람을 불어넣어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우리나라 엔에프티 시장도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정부라든지 아니면 뭐 기업 리서치 이런 좀 담당하는 곳에서 어 뭐 이제 조사를 했을 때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이 신사업으로의 개척을 못하고 있다 또는 안 하고 있다. 이것들이 좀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조사를 통해서 어 뭐 이제 뭐 다른 쪽이 아니라 다른 쪽을 좀 생각해 두었더라도 그걸 좀 접고 어 메타버스 엔에프티 쪽으로의 신사업 개척 이로 나간다고 한다면 그 말 그대로 일자리 창출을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뭐 이미 뭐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인력들로 대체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뭐 엔에프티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뭐 이제 개발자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전문적인 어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어 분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쪽으로 신사업을 진출한다고 한다면 충분한 일자리 창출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일자리 창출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월급을 받는다는 거고 그 말은 이 시장의 통화량이 증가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국면하고 있는 뭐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이라든지 그다음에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다시 완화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뭐 예전에 뭐 한두 달 전에 엔에프티가 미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 엔에프티가 결국에는 어 이 우리나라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일자리 창출을 하겠죠. 그리고 어 뭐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또 들어본다면 뭐 또 코인과 관련은 없는 얘기지만 뭐 어떤 아버지가 뭐 딸의 불치병을 뭐 낫게 하기 위해서 뭐 한 이 주인가 삼, 사, 삼 주인가 사 주 동안 뭐 육십여 개 또는 팔십여 개 정도의 논문을 읽어가지고 그 치료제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치료제를 만드는데 근데 그 아버지는 뭐 자격증 이런 게 없는 사람인데 어 제약회사에서 이분을 스카우트해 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랑 지금 딱 맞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코인이라든지 뭐 이런 엔에프티 시장에 뭐 전문 자격증 뭐 이런 건 없지만 정말 정말 이쪽으로 파고들고 정말 전문 지식이라든지 정말 비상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또 어 기업의 뭐 특채로 또 고용이 되고 또 엄청난 고용 창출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엔에프티 시장 지금 뭐 글로벌 엔에프티 시장과 맞먹을 정도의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물론 이제 엄청난 큰 성장을 해놓은 시장에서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가는 거는 굉장히 힘들지만 사실 우리나라 엔에프티 시장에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성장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엔에프티에 관심이 많고 또 메타버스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해외 시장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나라 시장으로 좀 눈을 돌릴 때가 아닌가. 그렇다고 한다면 어, NFT 시장에 또 뭐 코인이 생성이 되고 또 이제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우리나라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얼어붙은 투심을 녹일 수 있는 그런 호재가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이오티나 에이아이가 붐이었다면 이제는 정말 메타버스가 국내외적으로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기업들의 투자 규모나 일자리 창출 여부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메타버스 NFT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잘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코인 호재, 어, 코인한수님의 호재 살펴볼게요.
어, 일단 뭐 호재 같은 경우도 어, 일단은 여러 뉴스들은 여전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어제는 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NFT 포함해서 여러 이제 어, 디파이 등등 이런 뉴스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되는 점은 어, 이런 뉴스들이 현재 이 가격에 조금 반영이 안 되고 있다라는 게 조금 아쉬울 따름인 거죠. 어, 이런 큰 악재 하나가 어, 여러 가지 좋은 호재들 다 집어삼키고도 남을 만큼 그런 영향력을 주고 있다라는 게 조금 좀 가끔은 좀 속상할 때가 있더라고요. 일단은 그런 속상이 있어도 일단은 어떤 이슈가 있고 앞으로 어떻게 시장은 어떻게 발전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어제 제가 알기로는 이 워렌 버핏 관련해서 이렇게 내용이 잠깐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렌 버핏이 처음에는 이 암호화폐를 조금 좀 비관적으로 그냥 회의적으로 좀 그렇게 방향성을 바라봤었는데 이제 이 스탠스를 조금 바꿔서 최근에 이제 누뱅크라는 곳에 어, 투자를 하면서 어, 이제 시장 전문가들은 이제 워렌 버핏 신용 부분에서 이제 핀테크 시장으로 투자 방향을 좀 바꿨다. 어쩔 수 없이 이 트렌드에 맞춰서 좀 바꾼 것이 아닌가라는 얘기를 좀 나오고 있어요. 어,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이제 결제 대기업이죠. 비자 그리고 마스터카드를 일정 지분을 빼, 빼서 이걸 누뱅크에 좀 투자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누뱅크라고 하면은 일단은 브라질에서 시작된 이제 인터넷 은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쉽게 뭐 계좌를 개설하고 편리하게 좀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그 금융 접근성이 좀 낮은 편에 속해서 남미 시장에서는 빠르게 이 그 이용자 수를 늘려가면서 좀 크게 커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누뱅크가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죠. 이티에프를 제공하는 이제 좀 비트코인 좀 친화 기업으로 좀 손, 손꼽히는데 거기에 이제 이 워렌 버핏이 투자를 했다라는 게 크게 좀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뭐 누뱅크에 투자한 거는 뭐 작년부터 투자를 진행이 됐고 그 이후에 그 외에 뭐 워렌 버핏 말고 뭐 소프트뱅크, 뭐 중국, 그다음에 뭐 헤지 펀드, 어, 글로벌 헤지 펀드 등등 여러 기업들이 이제 누뱅크에 좀 투자를 하면서 어, 이 남미 쪽에 좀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워렌 버핏은 이제 비트코인은 뭐 해악은 뭐 쥐약, 쥐약 수준이다라는 뭐 평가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확산 이후에 전통은행에 대한 접근성이 조금 장벽이 높아졌고, 그다음 핀테크는 이제 육십 세, 육십 대 이상의 고령층까지 좀 디지털 금융에 적용시키면서 실현 가능하고 더 나은 옵션이라는 점을 좀 받아들이면서 또 투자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요 이 암호화폐, 일단 뭐 워런 버핏의 이런 좀 투자를 했다라는 내용도 중요한데 요것이 가지는 의미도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 암호화폐가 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 대형 투자자를 끌어들일 만큼 좀 유의미한 투자 옵션을 가지고 있다. 그런 내포, 내포를 하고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떤 은행에서는 이 비트코인 투자 상품이 이제 주류화가 됐다. 암호화폐는 이제 투자 은행에 좀 유의미한 수익원이 될 수 있다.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고 내다봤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는 이제 암호화폐 투자 상품이 예전에는 뭐 서른다섯 개 이런 순이었는데 팔십 개, 팔십 개까지 거의 두 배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다음에 총 가치도 이백사십억 달러에서 육백삼십억 달러까지, 아, 한 세 배 정도죠. 약 세 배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지금 이 극심한 가격 조정에도 거래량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는 또 많은 기관들이 암호화폐에 가치가 있다, 좀 투자할 그 필요가 있다라고 느끼고 뛰어들고 있는 것을 좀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어, 일단 이월 십구일에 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통해서 또 한마디를 했습니다. 어, 자기 이제 테슬라 전용 충전소에는 뭐 여러 자동차 전용 식당도 만들겠고, 그거를 결제를 하는데 도지를 이용해서 결제를 지원을 되도록 하겠다. 어, 그래서 이 그 당시에도 또 도지코인이 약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 일단은 이런 식으로 뭐 원래 일론 머스크야 좀 더 이 암호화폐에 좀 친화적인 입장이라서 이런 뭐 지-, 결제 지원 같은 경우는 흔하게 그 전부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이걸 좀 하겠다라는 어, 직접적인 얘기는 없었었거든요. 이런 어떤 식으로 하겠다, 그것이 좀 내포되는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우버, 네, 세계 최대 차량 공유 이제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는 우버에서도 어, 이 우버를 할 때 이 암호화폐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끌겠다. 아마 이제 미래로 갔을 때는 암호화폐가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어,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끌고 가겠다. 예, 이 외에도 뭐 우버, 뭐 테슬라 외에도 뭐 비자, 뭐 페이팔, 마스터, 지금 현재 많은 결제 서비스를 담당하는 부분들이죠. 이런 기업들도 암호화폐의, 아, 그 기-, 결제 부분에 이 암호화폐를 넣겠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 이 남미 시장, 지금 브라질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남미 시장이 현재 최대 음, 금융 생태계를 확보할 수 있는 시장으로 좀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많은 기업들이 이제 남미 시장으로 어, 눈독을 돌리고 거기서 좀 어, 개발을 하고 풀이 많다, 여기서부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어, 최, 어, 소프트뱅크죠. 소, 소프트뱅크도 남미 시장에 이 투자를 하면서 앞으로 이 남미 시장, 어, 이 암호화폐에 많이 개입되지 않은 남미 시장이 앞으로는 더 커지면서 주를 이끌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는 어느 지역 가릴 거 없이 모든 전 세계가 암호화폐 시장에 좀 참여를 하게 되면서 어, 우리가 모르게 그리고 어딜 가서든 암호화폐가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이 지금은 못 따라가는 가격들이 언제는 다시 반영이 돼서 충분한 가격 상승을 이끌 것이다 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누뱅크 투자가 주목을 받는 이유부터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이제 투자의 전략처가 됐다라는 말씀과 함께 브라질을 비롯해서 남미 시장에서도 폭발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다라는 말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코인 이슈 흑과 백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뒤에 코인콕으로 돌아오겠습니다.